저는 지금 그 남자에 미치신 분이 한 분 계셔서 그분의 심부름을 이행하기 위해 용산에 갑니다. N팀 변호해 주시의 탄생일입니다. 왜 저를 이런 서울에다 유배시켜놓고 자기는 성남에서 공연하는, 아, 저건가 보다. 번호표를 받았습니다. 3시 반까지 다시 오래요. 지금은 1시 반인데. 망했어요. 저는 그냥 후딱 빨리 받고 집 가서 에어컨 바람을 맞으면서 요양을 할 계획이었는데 그 N팀의 미친 여자 덕분에 이렇게 에휴, 더위를 피해서 CGV 아이파크몰로 왔습니다. 밥을 먹어야 되는데 정말 많아서 먹기 싫어졌어요. 이제 밥을 다 먹고 다시 용산 아이파크몰에 둘러보려고 합니다. 결국 수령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 배은망덕 하신 분이 마라탕 집으로 오래요. 오늘도 이렇게 저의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.